영어 동화 세상 리틀팍스.
The Wind in the Willows.
버드나무에 부는 바람은 영국 아동문학가 케네스 그레이엄의 작품으로 영국 문학사의 보물이라고 평가받는 명작 동화랍니다. 개성 강한 네 동물의 소소한 일상과 뜻밖의 모험 이야기인데요. 먼저 주인공들을 만나볼까요? 모울은 땅속에 혼자 살던 호기심 많고 순진한 두더지예요. 어느 봄날 대청소를 하다가 굴 밖으로 나오게 되면서 신기하고 넓은 바깥 세상을 경험하게 되죠. 렛은 강가에 사는 착하고 사교적인 물쥐예요. 강에서 여유롭게 보트를 타고 쉬웃는 것이 취미인 렛은 모울에게 소중한 친구가 되어줍니다. 배저는 지혜로운 오솔이랍니다. 사나워 보이는 외모와는 달리 마음이 따뜻해서 마을 동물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죠. 토드는 모험심 넘치는 두꺼비예요. 마을 최고의 부자이기는 하지만 최신 문물에 너무도 쉽게 빠져버려 항상 사고를 치게 된답니다. 사고뭉치 토드가 또 곤경에 처하게 되면서 친구를 돕기 위해 모울과 렛, 배저가 뭉쳤는데요. 족제비들에게 장악된 토드의 대저택을 탈환하는 네 친구의 대모험을 많이 기대해주세요.